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년의 외로움과 고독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평생 사람들 속에서 살았는데 왜 나는 이렇게 외로울까? 자식들도 있고 친구들도 있는데 왜 마음 한구석이 허전할까? 만약 여러분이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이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독일의 위대한 철학자 쇼펜하우어가 남긴 고독에 관한 통찰을 통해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나 자신과 가까워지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은퇴 후 사회적 지위를 잃고 집에만 계시는 분들, 자식들이 장성해서 독립하고 나니 갑자기 시간이 너무 많아진 분들, 평생을 함께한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내고 혼자 남으신 분들, 이런 상황에서 느끼는 외로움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마치 존재 자체가 무의미해지는 것 같은 실존적 공포에 가까운 것이죠. 특히 요즘 같은 디지털 시대에는 더욱 고립감이 심해집니다. 카카오톡 단체방에는 수십 명이 있지만 정작 진심으로 대화를 나눌 사람은 없습니다. 좋아요와 이모티콘은 넘쳐나지만 마음속 공허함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자식들은 가족 단체방에서 간단한 안부만 묻고 깊은 이야기는 나누지 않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독은 뛰어난 정신을 지닌 자의 숙명이다. 이 말이 처음에는 거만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의미를 곱씹어 보면 고독은 저주가 아니라 오히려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평생을 돌아보십시오. 언제 진짜 나 자신과 대화해 본 적이 있습니까? 어렸을 때는 부모님과 선생님의 기대에 맞춰 살았고, 청년기에는 직장 상사와 동료들의 눈치를 봤습니다. 장년기에는 자식 뒷바라지와 부모 봉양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평생을 타인의 시선, 사회의 평가, 세상의 기준에 맞춰 살아왔습니다. 정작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바로 이 점을 지적합니다. 지금 느끼는 외로움은 타인을 잃어서가 아니라 평생 잃어버리고 살았던 나 자신을 되찾을 기회라는 것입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70대 어머니 한 분이 계셨습니다. 평생을 자식 셋을 키우느라 자신의 삶은 없었습니다. 자식들이 모두 독립하고 나니 갑자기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자식들에게 연락하고 싶지만 혹여나 방해가 될까봐 전화기만 붙들고 망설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젊은 시절 좋아했던 노래를 우연히 듣게 되었습니다. 20대 때 즐겨 불렀던 그 노래. 그 순간 그 어머니는 깨달았습니다. 아, 나도 한때는 꿈과 열정이 있던 청춘이었구나. 그날부터 그 어머니는 매일 아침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산책을 시작했습니다. 공원에서 꽃을 보고 계절의 변화를 느끼고 작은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고독 속에서 비로소 인간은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타인이라는 감옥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을 때는 항상 눈치를 봅니다.
이 말을 해도 될까? 저 행동을 해도 괜찮을까? 끊임없이 상대방의 반응을 살핍니다. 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다릅니다. 누구의 눈치도 볼 필요가 없습니다. 먹고 싶은 것을 먹고, 보고 싶은 것을 보고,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유입니다. 노년의 고독은 평생 타인에게 맞춰 살았던 당신이 마침내 자유를 되찾을 기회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스마트폰의 무의미한 소음에서 벗어나세요. 하루에 1시간만이라도 휴대폰을 꺼두고 완전한 침묵 속에 머물러 보십시오. 처음에는 불안할 것입니다. 하지만 점차 그 고요함 속에서 오랫동안 묻혀있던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젊은 시절 좋아했던 취미를 다시 시작해보세요. 그림 그리기, 글쓰기, 악기 연주 무엇이든 좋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소용이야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목적은 성과가 아니라 과정 그 자체입니다. 무언가에 몰두하는 그 순간 당신은 외로움을 잊고 순수한 기쁨을 느낄 것입니다. 셋째, 자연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동네 공원을 천천히 산책하며 나무를 보고 새소리를 듣고 바람을 느껴보세요. 도시에 사신다면 화분 하나라도 키워보세요. 생명이 자라는 것을 지켜보는 일은 우리에게 깊은 위안을 줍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진정한 친구를 밖에서만 찾으려 하지 말라. 당신의 가장 깊은 내면에 아직 당신이 발견하지 못한 가장 위대한 친구가 숨쉬고 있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평생 외부에서 친구를 찾습니다. 나를 이해해줄 사람, 나를 위로해줄 사람, 나와 함께 있어줄 사람. 하지만 정작 우리 자신은 스스로를 이해하려 하지 않습니다. 스스로에게 위로의 말을 건네지 않습니다. 스스로와 함께 있는 시간을 두려워합니다. 실제로 많은 노인분들이 TV나 라디오를 하루 종일 켜놓습니다. 소리가 없으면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소음은 진정한 내면의 목소리를 가립니다. 용기를 내서 그 소음을 끄고 침묵 속에서 자신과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자기 자신과 대화한다는 것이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기를 써보세요. 삐뚤빼뚤한 글씨라도 괜찮습니다. 맞춤법이 틀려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내가 무엇을 느꼈는지, 무엇을 생각했는지를 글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또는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말을 걸어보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당신은 잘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쑥스럽겠지만 평생 타인에게서 듣고 싶었던 그 말을 이제는 스스로에게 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고독이 단순히 외로움을 견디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성장하는 기회라고 봤습니다. 타인과 함께 있을 때는 항상 표면적인 대화만 합니다. 날씨, 건강, 자식 이야기, 경조사 이야기, 깊이 있는 철학적 사유를 할 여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다릅니다. 인생의 근본적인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질 수 있습니다. 나는 왜 태어났을까? 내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을까? 나는 지금 행복한가? 이런 질문들은 타인이 대신 답해줄 수 없습니다.
오직 자신만이 답할 수 있습니다. 많은 철학자들과 예술가들이 고독을 사랑했습니다. 그들은 고독 속에서 위대한 작품을 창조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철학자나 예술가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고독 속에서 자신만의 지혜를 발견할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할아버지는 은퇴 후 매일 아침 명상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5분도 힘들었지만 점차 30분, 1시간으로 늘어갔습니다. 명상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고 생각의 흐름을 지켜보고 내면의 평화를 찾아갔습니다. 또 어떤 할머니는 평생 읽고 싶었지만 시간이 없어 읽지 못했던 고전 문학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톨스토이, 도스토예프스키, 괴테의 작품들을 천천히 읽으며 인간과 삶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구분을 해야 합니다. 고독과 외로움은 다릅니다. 외로움은 타인의 부재로 인한 고통입니다. 반면 고독은 자발적으로 선택한 홀로 있음, 그리고 그 속에서 누리는 평화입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고독은 후자입니다. 강제로 혼자 남겨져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홀로 있는 시간을 즐기는 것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로움에서 고독으로 전환하려면 관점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나는 혼자 버려졌어가 아니라 나는 나만의 시간을 가질 자유가 있어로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아무도 나를 찾지 않아가 아니라 나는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어로 의미를 재해석해야 합니다. 물론 이 전환이 쉽지는 않습니다. 평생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온 사람이 갑자기 혼자 있는 것을 즐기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천천히 연습하다 보면 가능합니다. 처음에는 하루에 30분만 완전히 혼자 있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시간에는 누구에게도 연락하지 않고 TV도 켜지 않고 오직 자신과만 있습니다. 차를 한 잔 마시며 창밖을 보거나 편한 의자에 앉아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많은 노인분들이 자식들에게 과도하게 의존합니다. 경제적으로 뿐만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말입니다. 자식이 하루만 전화를 안 해도 불안해합니다. 자식이 자주 방문하지 않으면 섭섭해합니다. 이것은 건강한 관계가 아닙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타인에게 의존하는 사람은 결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없다. 자식들도 그들 나름의 인생이 있습니다. 직장 일로 바쁘고 자녀 양육으로 힘들고 부부관계를 유지하느라 애씁니다. 그들이 부모에게 매일 연락할 수 없는 것은 당연합니다. 부모가 해야 할 일은 자식들을 이해하고 그들의 삶을 존중하며 독립적인 자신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자식들이 찾아올 때 기쁘게 맞이하되 오지 않는다고 해서 서운해하거나 원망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신만의 삶의 중심을 가져야 합니다. 자식이 인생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취미, 자신의 친구, 자신의 일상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자식들이 오면 더욱 반갑고 가도 허전하지 않습니다. 고독을 즐기는 구체적인 방법 중 하나는 혼자만의 의식을 만드는 것입니다. 의식이란 반복적으로 행하는 특별한 행위를 말합니다.
이것은 일상의 의미와 리듬을 부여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일어나서 가장 먼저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하늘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하나의 의식이 될 수 있습니다. 또는 매일 오후 3시에 좋아하는 차를 우려 마시며 책을 읽는 것. 매일 저녁 해질 무렵 동네를 산책하는 것. 이런 작은 의식들이 하루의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의식을 행하는 시간은 온전히 나만의 시간이 됩니다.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누구에게 설명할 필요도 없는 오직 나를 위한 시간. 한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일기를 쓰는 것을 의식으로 삼았습니다. 커피 한 잔과 함께 어제 있었던 일, 오늘의 계획, 마음속 생각들을 노트에 적었습니다. 이 시간은 그에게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 다른 할머니는 매일 저녁 성경이나 불경을 읽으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을 의식으로 삼았습니다. 종교적 신념과 상관없이 깊이 있는 텍스트를 읽으며 하루를 반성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쇼펜하우어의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진정한 친구를 밖에서 찾지 말고 내 안에서 찾으라는 것입니다. 평생을 타인에게 의존하며 살았다면 이제는 나 자신에게 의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고독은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평생 잃어버렸던 나 자신을 되찾을 수 있는 귀한 선물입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고 세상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으며 오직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는 자유. 이제 더 이상 나는 외로워라고 말하지 마세요. 대신 나는 나만의 시간을 즐기고 있어라고 말하세요. 자식들이 전화하지 않는다고 서운해하지 마세요. 대신 오늘 나는 무엇을 하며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까 생각하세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자기 자신이 된다. 여러분도 이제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될 시간입니다. 더 이상 누군가의 부모, 누군가의 배우자, 누군가의 친구가 아닌 오직 나 자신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십시오. 세상에서 가장 오래 함께할 사람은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단 한순간도 떨어지지 않는 평생의 동반자. 그 친구와 화해하고 그 친구를 사랑하고 그 친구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십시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편에서는 쇼펜하우어의 고슴도치 딜레마를 통해 인간관계의 적정 거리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